이제 6번부터 한번 봅시다. 6번부터 보는데, 6번은 크기 비교하는 문제니까 최대 최소에서 조금 순서가 좀 잘못 본 것 같아요, 선생님이. 어떻게 하느냐? 자, 봐. 첫 번째 문제는 3의 0.5제곱, 그 다음에 루트 27에 세제곱근의 9잖아, 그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밑을 다 통일할 수 있냐? 잘 봐봐. 3, 27, 9. 통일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럼 3의 얘는 2분의 1제곱, 얘는 3의 세제곱인데, 잘 봐봐. 요게 2가 있으니까 지수를 바꿀 수 있지? 3분의 2제곱. 아, 왜 이래. 2분의 3제곱이지. 큰일 날 뻔했지. 2분의 3제곱. 이건 3의 제곱이잖아. 그럼 3의 3분의 2제곱. 이렇게 표시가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크기 비교해요? 라고 얘기할 때 이 생각을 하는 거야, 얘들아. 봐. 밑이 1보다 크잖아. 밑이 1보다 크니까 무슨 함수? 증가함수. 증가함수면 큰 값일 때 큰 값, 작은 값일 때 작은 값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라고 얘기하면 요것만 보면 되는 거야, 요것만. 증가함수니까. 그럼 가장 작은 게 뭐야? 얘잖아. A가 제일 작아요. 그지? 그 다음에 얘잖아. C가 그 다음에 작아요. 그 다음에 뭐야? B가 그 다음에 제일 큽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0.1에 마이너스 0.1제곱, 0.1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그 다음에 0.1에 마이너스 4제곱 이거잖아. 그러면 여기서도 잘 봐봐. 얘만 보면 다 통일돼 있으니까. 1보다 어때? 작잖아. 그지? 1보다 작으니까 작은 값일 때, 위에 값이 작은 값일 때 큰 값을 나타낸다 그랬지? 그러니까 얘가 A고, 요게 B고, 요게 C라고 하면 얘가 제일 작잖아. 얘가 제일 큰 거야. C가 제일 큰 거. 그 다음에 얘는 얼마냐 이게 갑자기 <laughs> 10분의 1이지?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그 다음인 거고 마지막에 뭐지? A가 되는 거야. 작은 값일 때 큰 값을 나타낸다는 증가와 감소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되는 문제인 거야. 그 다음에 7번 문제 봐. A 값이 1보다 크대. 왜 알려줬을까? 그 다음에 y는 a의 x제곱에 플러스 2x에 플러스 3의 최소값이 4랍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상수 A값 찾으래. 그럼 상수 A값 찾으래. 잘 봐봐. A값 1보다 크대. 왜 그랬을까? 아, 얘는 증가함수임을 알려준 거야. 그지? 증가함수임을 알려준 거야. 그 다음에 얘들아, x는 여기다 집어넣는 건데, 그지? 중요한 건 요 x에 대한 변형이 주어졌니? 안 주어졌잖아. 그지? 그러니까 x는 뭐야? 모든 실수야. 모든 실수가 들어간다는 거지. 근데 모든 실수가 들어가는데 이 생각을 해야 돼. 모든 실수가 들어가는데 어쩌라고요? 얘는 2차식이잖아. 2차식. 2차식이면 최소값 또는 최대값을 가질 수 있잖아. 모든 실수일 때. 근데 이 자식이 무슨 값? 최소값 갖는 거지. 왜? 왜? 라고 얘기하면 요게 요거.
최고차항에서 양수니까. 그지? 그러면 이런 말이 들어가는 거야. 최소값을 가질 때, 잘 봐봐. 최소값을 갖는 함수야. 최대값은 알 수 없잖아. 왜? 모든 실수니까. 근데 문제에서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최소값 알려줬잖아. 그럼 이 말이네. 얘가 최소일 때 증가함수니까 전체적으로도 뭐야? 최소가 됩니다. 이런 뜻이지, 그지? 그때 A값 찾으라 했으니까 이 말이네. 봐. 여러분들 풀 때 x제곱에 플러스 2x에 플러스 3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2차식이니까 완전제곱식으로 풀게 되면 이렇게 되잖니, 그지? 맞아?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가져? 2를 갖는다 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그럼 y는 a의 제곱이 일 때가 x가 2일 때가, 그지? 맞아? 아, x가 2일 때가 아니라 그 값이 최소가 2일 때가 전체적으로도 최소를 갖는다? 4입니다. 그래서 a는 얼마 나와? 뿔마 2지만 a값이 1보다 크다 했으니까 2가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럼 여러분들 이런 생각도 해야 돼. A값이 0부터 1 사이라고 얘기한다면 얘가 최소일 때 얘는 무슨 값 가져? 최대값 가져. 그지? 맞아? 반대로 생각한다라는 거야. 여러분들 문제 내기 아주 좋은 형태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가 최소일 때 얘가 최소 갖는 건 A값이 1보다 큰 거, 얘가 최소일 때 얘가 최대 갖는 건 A값이 0부터 1 사이인 거. 알았지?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8번 문제 이쪽에다 풉시다. XY가 이것도 최대 최소 문제야. 실수래. 그리고 x 플러스 y가 1이래. 합이 일정하다. 그지? 합이 일정하다. 그 다음에 뭐냐면 2의 x제곱에 더하기 2의 y제곱의 최대값과 최소값, 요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 라고 돼 있는 거거든. 근데 이 문제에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xy가 실수라는 거야. xy가 실수라고 얘기해도 얘는 보지 마. 요쪽에 있는 걸 보는 거야. 요쪽에 바로 넘어와서 2의 x제곱 얼마니? 정의역이 모든 실수인데 2의 x제곱은 0보다 어때? 크지? 그 다음에 y가 실수라고 얘기해도 얘가 2의 y제곱, 그러니까 정의역은 뭐가 되는 거야? 얘 y가 치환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 알았지? 여기서는 x에다 집어넣는 거니까 0보다 크잖아. 어? 그럼 이 말이지. 2의 x제곱 더하기 2의 y제곱에 대한 최소값 또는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지만 합에 대한 최소값을 찾을 수 있어. 왜? 양수에 대해서 합에 대한 걸 구할 때는 무슨 평균? 산술기하 평균. 이렇게 표시해서 2의 x제곱 곱하기 2의 y제곱. 선생님, 근데 우리 이거 모르잖아요. 왜 몰라, 얘들아? 이거는 2의 루트에 2의 뭐야? x 플러스 y잖아. 그지? X 플러스 y가 1이라고 얘기했으니까 2의 x제곱하고 2의 y제곱은 얼마보다 커나갔다? 2 루트 2보다 커나갔다. 언제 같아져? 2의 x제곱과 2의 y제곱이 같을 때, 즉 x와 y가 같을 때 xy는 2분의 1일 때 2 루트 2라는 무슨 값을 갖는다? 최소값을 갖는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야만 한다는 거지. 알았지? 등호 성립 기준까지 설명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지수함수의 마지막 문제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수함수에서 문제, 최대 최소 문제 풀 때 가장 중요한 건 2의 모제곱, 2의 모제곱, 2분의 1의 모제곱. 이건 항상 합에 대한 형태를 문제를 풀면 산술기에 적용할 수 있다는 거야. 왜? 항상 양수니까. 알았지? 항상 양수니까. 그 다음에 9번 문제를 보게 되면 y는 4의 x제곱 더하기 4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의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근데 이건 좀, 요건 조금 난이도가 높은 문제인데 잘 봐봐. 요거하고 요거하고 연결고리 있니 없니? 잘 안 보이지, 그지? 이렇게 해볼게. 2의 x제곱의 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에 마이너스 2의 2의 x제곱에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그러면 2의 x제곱을 a라고 둬봐. 2의 마이너스 b라고 둬봐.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건 a 더하기 b. 연결고리 있지, 그지? 맞아? 단지 지수라서 여러분들 눈에 안 보일 뿐이야. 그럼 어떻게 하느냐? 2의 x제곱하고 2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는 거야. 그러면 얘를 제곱을 해봐. 전체를 제곱해봐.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을 제곱을 하게 되면 2의 x제곱의 제곱이니까 그냥 2x제곱. 그지? 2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두 개를 곱해서 2를 곱하니까 얼마 나오지? 2 나오지? 왜? 역수니까. 사라진단 말이야. 더하기 2의 뭐야? 왜 이래? 2x제곱이 나오지? 걔가 t제곱이 되는 거잖아. t제곱. 됐니? 그럼 우리는 요 자식을 t에 관한 식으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래서 y는 뭐가 되느냐? t제곱에 요걸 넘겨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에 뭐야? t라고 얘기할 수 있지. 선생님 얘기했다. 변형에 주의하시오. 뭐 했습니까? 치환했으니까. 그지? 치환했으니까. 선생님 t값 어떻게 찾아요? 라고 얘기하게 되면 잘 봐봐. X하고 Y가 지금 뭐, X가 뭐라고 돼 있어? 문제 속에서 아무것도 안 나왔어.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X값이 모든 실수잖아. 모든 실수? 그래도 0보다 커. 모든 실수? 그래도 0보다 커. 그지? 지수함수는 0보다 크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갈 때는 합에 대해서 구하라? 아, 이거구나. 산술기야. 2의 x제곱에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사라지잖아. 그지? T값을 항상 뭐보다 커 나갔다? 2보다 크거 나갔다라는 걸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요. T값은 2보다 커 나갔습니다. 그럼 끝났잖아. 거기서 문제에서 최소값 구하라 그랬는데. 그지? 그럼 t-1의 제곱에, 맞지? 마이너스 3입니다. 2차식이니까 완전 제곱식. T값이 2보다 커 나갔으니까 원래는 이런 게 없었다면 t가 1일 때 마이너스 3이라는 최소값을 갖지만 t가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2보다 큰 그래프 여러분들 그릴 수 있지? 그려본다고 하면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적당히 그려봅시다. 1일 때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거든. 요 자리가 1이야. 근데 2부터니까 요 자리부터 본다는 소리지. 그치? 맞아? 요 자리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 그래프만 보겠다는 소리야. 이 그래프만. 그럼 2일 때가 최소값이잖아. 그러니까 t가 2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갖는다? 근데 2 집어넣으면 되지 뭐. 마이너스 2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도 중요한 거 뭐야? 선생님 또 해준다. 또. 이거. 그지? 뭐, 변형에 주의하시오 라고 하는 것만 정확하게 알면 돼. 그래, 치환했을 때 뭐 한다? 여러분들이 변형을 찾아낸다. 단, 지수함수를 치환하게 되면 얘들아, 주의사항은 계속 얘기하지만 0보다 큰 값 더하기 0보다 큰 값, 다항식을 치환하게 되면 산술기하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지수함수 그래프였습니다. 충분한 연습하시고 최대값, 최소값 중요한 거니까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